네, 광주매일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매일TV가 기해년 새해를 맞아 지역 주요 인사들을 모시고 올해의 계획과 중점 추진사항을 들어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장석웅 전라남도 교육감님을 모셨습니다. 장 교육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요즘 신년 들어서 많이 바쁘시죠?
아, 예. 그런 편입니다.
예. 최근에 유치원 방과후 과정 기간제 교사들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5일 만에 철회를 했지만 교육감님실에서 무기계약직 전환 등을 요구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분들의 핵심 요구 조건들이 무엇이고 또 교육청의 입장은 어떤 건가요?
예, 이분들은 유치원에 근무하면서 방과후를 맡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시간제 근무 기간제 교사입니다. 이분들은 임용을 학교장 선생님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매년 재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요구했던 것은 시간제 근무 기간제 교사가 아니라 명칭을 방과후 전담사 이렇게 명칭을 좀 바꿔주고 교육 공무직으로 인정을 해달라. 그래서 무기계약직으로 고용을 보장해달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요구였습니다.
예. 우리 교육청의 입장이 좀 정리가 됐나요? 어떤가요? 지금 실무 협의는 좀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들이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또 처우 문제도 좀 열악하기 때문에 나름 절박한 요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타 직종과의 형평성의 문제, 또 타 시도와의 관계, 그리고 이분들이 무기계약직으로 가게 되면은 정규 유치원 교사들이 발령받을 수 있는 자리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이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예. 아무튼 그 TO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운신의 폭이 상대적으로 좀 좁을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좀 지혜를 모아서 잘 해결되기를 좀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매년 학교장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어쨌든 최대한 고용은 보장하겠다. 그리고 요구사항인 명칭 변경 및 무기계약직 요구에 대해서는 제 임기 내에 해결을 하겠다. 그리고 최대한 그 시기를 빨리 당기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를 위해서 TF를 구성을 하고 거기에서 충분히 논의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분들이 수용을 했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 이러한 요구가 충분히 대화로서 가능했는데 교육감실 점거까지 가게 된 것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우리 사회의 이슈 중 하나가 바로 비정규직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감님도 굉장히 이쪽 분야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감님 생각에 비정규직에 대한 문제 대안은 무엇입니까?
예, 전남에 7,500명의 학교 비정규직 선생님들이 계셔요. 근데 90% 이상이 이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됐죠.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노동을 존중하는 사회, 노동 가치를 존중하는 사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폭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저는 일찍이 이분들의 근로 조건의 문제, 신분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정규직화 되어서 전남교육과정의 일환으로서 전남교육을 위해 손잡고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12월 말에 단체 교섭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요구 조건이 있었고요. 그것을 제가 전향적으로 수용을 했습니다. 아마 전국의 시도 중에서 가장 진전된 내용의 합의였다고 보여지고요. 전남교육청이 이렇게 선도적으로 이러한 내용의 협약을 체결함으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학교 비정규직 선생님들의 근로조건 향상에 있어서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교육감님은 지난해 7월 이제 당선되셨잖아요. 이제 개월수로 보면 약 6개월 남짓 됐었고, 이제는 많이 적응이 돼서 이제 안정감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근데 그야말로 이제 올해가 실질적인 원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교육감으로서 올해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항이 있다면 몇 가지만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조직 개편을 통해서 시군 교육청의 학교 지원센터를 구축하는 문제입니다. 전남 같은 경우 지난 10여 년만 해도 학생 수가 10만 명이나 줄었어요. 그런데 반면에 도교육청 본청이라든지 직속기관의 조직이라든지 인원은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저는 조직 개편을 통해서 본청이나 직속기관에 있는 인원을 감축하고 또 그분들을 시군에 있는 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에 배치해서 학교 행정 업무라든지 또 교사의 부담을 줄여주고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암만 해도 조직을 축소하는 문제, 그리고 하부 단위로 내려가는 문제 때문에 이해 당사자들의 불만이 있었고요. 갈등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유가 되어서 교육상임위원회에서 조직 개편안 조례안 통과시키는 문제에 대해서 반대를 해서 이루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올해는 조직 개편안을 반드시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조직 개편안의 핵심은 시군교육지원청에 학교 지원센터를 설립하는 문제고, 이를 통해서 교사들이 교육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그것은 곧바로 교사들이 교육에 전념함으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의 교육력을 높일 수 있는 이렇게 환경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꼭 이걸 실현시키고자 싶고요. 두 번째는 작은 학교 살리기 문제입니다. 아시다시피 전남의 초중고의 76%가 농산어촌에 소재하고 있고요. 또 이들 학교의 거의 50%에 달하는 학교들이 60명 이하 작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학교 살리기 문제는 전남 교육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학교 살리기 문제는 학교나 교육청만의 힘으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역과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학교가 살아야 마을이 살고 지역이 산다. 특히 이 점에 있어서 단체장님들도 공감을 하셨고 적극적으로 교육청 학교와 손잡고 교육협력 사업을 전개하고 계십니다. 작은 학교가 갖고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자연환경도 좋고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개별 학습도 가능하고 교육과정도 좀 창조적으로 이렇게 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학교가 뭔가 좀 특화된, 그래서 경쟁력, 그래서 제 나름대로 빛깔을 갖출 수 있도록 하게 되면 이제 떠나지 않는 학교, 찾아오는 학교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학교 살리기 문제는 우리 지역의 미래하고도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지자체와 협력해서 작은 학교 살리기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역시 중요한 게 이 수업과 평가 혁신입니다. 저는 교실에 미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지적 능력이라든지 인성이라든지 사회성이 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실을 혁신하자. 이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를 통해서 제가 수업 그리고 그에 따른 평가 혁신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융합교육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토론이라든지 체험이라든지 이런 등등을 통해서 미래 핵심 역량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교육 복지를 강화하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은 사회 경제적으로도 열악하고 또 취약계층도 많습니다. 이미 이제 작년에 초중고 친환경 무상급식이 됐고요. 올해는 1학년 고1에 대해서는 무상교육, 그리고 하반기 9월부터는 고2, 3까지 무상교육 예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전남에 있는 우리 그 장애 아이들, 그리고 다문화 아이들, 학교 밖 청소년들, 그리고 위기의 아이들, 부적응 아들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이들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하려고 해요. 이에 대한 전폭적 지원은 우리 전남 아이들이라고 하는 측면 속에서 대단히 중요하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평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폭적 지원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교육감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교실 혁신 있지 않습니까?
예.
교실 혁신 어떤 내용들을 의미를 할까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수업과 평가의 혁신입니다. 예, 이제 학생 중심, 활동 중심으로 수업이 전환돼야 돼요. 최근에 보면은 소규모 학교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소집단 협력학습이라든지 프로젝트 학습이라든지 뭐 거꾸로 수업이라든지 다양하고 창의적인 수업 방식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그런 수업보다는 새롭게 창의적인 이런 수업을 교사들이 대폭적으로 수용하고 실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교사들입니다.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열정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있는 교사들이 공동으로 연구하고 실천하는 전문적 학습 공동체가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도교육청에서 이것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그래서 이런 연구나 실천이 학교 수업의 개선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의 인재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사실 그 사회 전반에 갈등이 많잖아요. 뭐 전반적으로 그러는데 그래서 아마 소통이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장교육감님도 여러 자리에서 이 소통을 강조하고 계신데요. 어떻게 소통을 강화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좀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예, 소통 강화에 대한 노력에 대해서 도민들께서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찾아가는 경청 올레라 그래가지고 매주 한 번 이상씩 우리 전남의 학부모님들, 일반 도민들, 그리고 교직원들을 상대로 해서 경청 그리고 존중의 리더십을 이렇게 보이면서 적극적으로 대화하고 좋은 정책 제안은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소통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다양한 방식으로 내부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 열흘 전인가는 1박 2일 대토론회가 열렸어요. 그래서 전남교육청 내에 있는 다양한 직종, 직위에 계신 분들과 함께 1박 2일 토론회를 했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계급장 떼어놓고 이야기를 하자. 그래서 아주 다양한 제안 그리고 아주 쓴소리도 많이 나왔고요. 어쨌든 그걸 최대한 존중했고 교육정책에 반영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조직 내의 소통이 중요하고 조직 내의 민주주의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조직 내에 정말 민주주의가 꽃피는, 민주주의가 춤을 추는 그런 조직을 만들고 싶고요. 그를 위해서 소통은 대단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예, 예. 교육감님께서는 이제 교육의 주체, 뭐 학교, 교사, 학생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유난히 학생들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교사분들의 역할도 많이 하고 계시지만 특히 이제 학생들의 중요성 역할을 좀 강조하고 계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예를 들자면 학교의 존재 이유는 학생이다. 또 미래 사회를 함께 여는 뭐 민주 시민이다. 이런 말씀들을 좀 들렸었습니다. 어떤 배경일까요?
우리 교육기본법 2조에 보면 교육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 교육 목적을 보면은 홍익인간의 이념에 기반해서 민주시민으로 양성하는 것을 교육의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2019년부터는 민주시민교육을 강화하려고 생각해요. 그래서 민주시민으로서 소양을 키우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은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혁신하고 우리 아이들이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교육학자 존 듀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의 아이들을 어제처럼 가르치면 그것은 아이들의 미래를 빼앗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응하는 우리 아이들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 아이들의 생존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학생을 중심에 놓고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에 그 미래도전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 사업을 기획을 했어요. 전면적으로 올해 시작되는데요. 학생들 스스로가 기획하고 실행하는 전남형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모험과 도전 정신을 키우고 자신의 꿈을 키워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참여하는 학생의회 활동, 그리고 학생들이 또 학교 운영위원회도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요. 등등을 통해서 이 자치 역량 키우고 민주시민으로 양성하는 한편 수업 혁신을 통해서 미래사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우리 전남교육 구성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선 3기 우리 전남교육청의 슬로건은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입니다. 여기에 답할 수 있도록 소중한 우리 전남 아이들을 삶의 주인으로 보듬겠습니다. 아이들을 중심에 놓고 전남교육을 혁신하고 아이들을 미래 인재로 키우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저에게 과분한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혁신 전남교육의 여정에 함께 하시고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모두가 소중한 전남 교육이 꼭 실현될 수 있도록 하는 바람입니다. 장석웅 전남도 교육감과의 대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